그리고 학생 화면에서의 오답 노트 잠깐만 볼게요. 학생 아무나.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화면은 선생님의 오답 노트, 지금은 학생의 오답 노트입니다. 학생으로 들어갔을 때는 이렇게 본인이 뭘 틀렸는지를 볼 수가 있어요. 근데 여기 보면은 친구들이 많이 틀린 문제라고 있죠. 이것도 되게 괜찮은데 뭐냐면 요거를 클릭을 하면은 학생들이 우리 반 친구들이 뭘 틀렸는지를 여기서 볼 수가 있어요. 뭘 많이 틀렸는지를. 그래서 여기에 보면 목차에 이렇게 많은 문제들을 친구들이 많이 틀렸네. 그럼 이것들을 모아서 나 한 번 더 풀어봐야지 라고 여기서 풀어볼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여기서 본인이 틀린 문제들을 이렇게 클릭, 클릭, 클릭해서 이 본인의 오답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풀어볼 수도 있습니다. 여기 밑에 클릭하면 밑에 오답 다시 풀기 버튼이 나오죠. 저 버튼을 클릭하면은 본인이 틀린 문제 다시 한번 풀어볼 수가 있어요. 그렇게 다시 풀었을 때 맞추면은 통과, 틀리면 재도전, 아직 안 풀어봤으면 풀이 전, 이렇게 아이콘으로 표시가 됩니다. 네, 요걸 통해서 학생들은 본인이 틀렸던 문제를 한 번 더 복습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가 있어요.